이번에는 내가 억압한 감정이 내 존재 자체가 된다에 대해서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. 의문이 들어요. 그죠? 어떻게 내가 감정이 내 모든 자체가 된다는 거지? 약간 헷갈리고 이해하기도 힘들고 설명해 볼게요. 내가 우리 신체에는 에너지장이 있다고 했죠. 에너지장이 둘러싸여져 있는데 그 에너지장에는 항상 뭐가 있다고 했나요? 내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느꼈던 모든 감정들이 하나도 없어지지 않고 여기 에너지장에 다 이렇게 나의 역사가 다 들어있어요. 그죠? 그렇다면 이 에너지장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감정이 제일 많은 양으로 뿜어져 나가겠죠. 그리고 어떻게 된다고? 내 에너지장에서 뿜어나간 감정 에너지가 파동이 바깥에서 계속 쌓여서 어느 정도의 티핑 포인트를 만나면 그게 물질화되면서 현실에서 내가 사람과 상황들로 다시 그 감정을 경험하게 된다, 나타난다 라고 설명했어요. 그렇다면 에너지장에 억압된 감정이 나의 존재 자체가 된다는 것도 이해되시죠? 자, 내가 만약에 아주 수치심이 가득 많아요. 막 창피당하고 막 그래서 또 누가 나한테 창피 줄까봐 내가 다 힘주고 막 남 앞에서 체면 차리고 막 고상한 척하고 막 뭐가 있는 척 없는 척 다 하고 막 이렇게 이제 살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사람 에너지장에는 수치심이 가득 좀 많이 채워져 있겠죠. 그럼 이 사람 자체가 수치심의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사람이 내뿜는 감정의 파동도 어때요? 뭔가 좋고 편하고 이런 부분도 물론 있겠죠. 오만 가지 감정이 다 있으니까. 그런데 항상 수치스러운 어떤 그런 감정의 파동이 나간단 말이죠. 그러면 그게 어떻게 나타나냐면, 자, 그거를 만약에 억누르지 않았어. 막 심하게 그거를 안 보려고 내가 막 감정을 평생 동안 억누르고 아닌 채 하면서 그렇게 살지 않았다면 어느 정도 내가 수치심을 많이 갖고 있다. 그거를 알고 있으면 그 사람이 어디 가면 그 사람 자체가 자기가 뭔가 가서 조금 더 조심을 하고 그래도 막 위축되고 긴장 이렇게 되면서 그래도 내 수치심을 좀 안 들키려고 뭔가 좀 조심하고 뭐 그렇게 하겠죠. 근데 그렇게 하는 거를 다른 사람 이렇게 봤을 때는 저 사람 항상 뭐 주눅이 들어있고 위축되어 있고 항상 뭐 이렇게 민감하고 뭐 그렇게 조심스럽다. 우리도 좀 다가가기 뭔가 조심스럽다. 이렇게 그냥 느끼게 돼요. 그런데 어떨 때 문제가 되냐면 자기가 그 감정이 너무 많이 억압해서 차여져 있어. 내 에너지장에 차여져 있고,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거를 절대 보지 않으리라 싶어서 그거를 안 보려고 막 기를 쓰고 애를 쓰고 나한테 없는 것처럼 막 행동을 한단 말이죠. 말하고 행동을 하면 겉으로 표면으로 잠깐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 사람이 굉장히 뭔가 완벽해 보이고 뭔가 품이 있어 보이고 뭐 우아해 보이고 뭐 이렇게 생각하겠죠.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. 짧은 시간 잠깐 봤을 때는. 그러나 길게 뭔가 관계를 하고 뭔가 긴 시간을 이렇게 보내다 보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이 사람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수치심을 자꾸 남한테 투사를 하게 돼요. 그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 자체가 그냥 수치심 덩어리가 돼 있기 때문에 이 사람 입에서 하는 말과 행동이 전부 다른 사람에게 수치 주는 말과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자기는 절대 몰라요. 왜? 억누르고 평생을 안 보려고 가면 위에 가면, 가면 위에 가면 계속 가면 씌우다 보니까 자기는 정말로 진심으로 자기한테는 그 수치심이 없다라고 생각해요. 근데 자기는 항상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게 수치심에 관한 내용이란 말이죠. 그럼 그거를 어떻게 생각하느냐? 내한테는 하나도 없는데 내가 보는 사람마다 들리는 사람마다 그렇게 수치심 많은 사람들이 그냥 내 주변에 있을 뿐이고 내 귀에 많이 들릴 뿐이라고 생각해. 내 일이 아니고 남의 일이라고 착각 속에 빠져 사는 거죠. 그게 무서운 거죠. 왜냐하면 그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이 힘들어지고 괴로워지거든요. 불행해지거든요. 그 사람이 그 투사를 어떻게 나타나는지 볼까요? 자, 예를 들면 어떤 상황에서 자기가 그 상대방이 있어요. A가 있어요. 그러면 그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이란 말이죠. 그래서 사람들하고 관계도 좋고 그날도 뭐 축하할 일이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만났어. 그 모임에서 이렇게 만났는데 그래서 막 축하해주고 야, 니 그래도 그렇게 막 노력하고 하니까 잘 됐다. 우리도 너무 좋다. 너무 기쁘다. 야. 이렇게 하고 이제 막 뭔가 이렇게 해줘. 그런 분위기에서 이 수치심 덩어리에 있는 사람은 자기도 정말 진심으로 원래 마음은 그 사람 축하해주러 간 거예요. 그리고 자기도 진심으로 축하해. 근데 진짜 원흉이 뭐냐. 자기 마음은 그런데 무의식이 원흉인 거지. 나를 조종하는, 나를 아바타처럼 움직이는 그 무의식 자체가 어마어마한 수치심으로 지금 쌓여져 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가 수치심 덩어리가 됐다는 게 문제예요. 그래서 이 사람 입에서는 어떤 말이 나와요? 축하하고 다 좋고 다른 사람은 다 그 사람 좋은 이야기하고 분위기 화기애애한데 거기서 야, 니 옛날에 그렇게 그 자리 얻으려고 그 옛날에 뭐시기 무슨 뭐 부장이면 부장, 무슨 교수면 교수, 뭐 사장이면 사장, 그렇게 아부 떨고 명절날 그렇게 찾아가고 뒤에서 오만 그렇게 비리 다 맞추더만은 그래도야 사람이 노력이 가상하다고 네가 되니까 나도 진짜 좋다야. 그래서 그 과거 다 그래 묻혀진다 애가. 그렇게 네가 애를 썼는데도 안 되면 그게 이상한 거지. 나는 니처럼 해라 해도 못한다. 아시겠죠? 혹시 주변에 떠오르지 않나요? 그런 사람들 한두 명은 있을 거예요. 근데 그게 너무 가슴이 아픈 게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나와. 그리고 자기가 말을 하면서도 그 말이 상대방에게 수치스럽게 창피 준다는 걸 모르고 하는 거야. 진짜 진심으로 그 사람도 몰라요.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에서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. 왜? 지가 수치심의 에너지장 속에 빠져서 살아가니까 모든 말과 행동이 수치스럽게 나오는데 우리가 그 우물 속에 빠져있을 때는 절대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잖아요. 그래놓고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거기에서 야, 막 뭐 어떻게 어떻게 못하죠. 그냥 아, 좋은 게 좋다고 이렇게 가지만 내가 A한테 수치를 줬을 때 A가 수치를 내가 쏘았다면 그 수치의 파동은 그 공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느낍니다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? 각자가 억눌러 놓은, 우리는 모든 감정이 다 안에 들어있으니까 그 각자가 억눌러 놓은 수치심의 양만큼 내가 이 수치의 말과 행동을 함으로써 그 사람 각각 개개인의 수치심의 그런 에너지 파동을 다 끌어올리는 거지. 쫙짝짝짝 당기는 거죠. 그러면은 여기에 A, B, C, D, E가 있어. 그럼 A는 수치심을 한 20% 억압해서 잠겨져 있고, B는 한 60%, 뭐 쟤는 한 반 정도, 아니면 또 내 앞에 있는 애는 한 90% 가까이 수치심이 많은데 내가 여기서 수치를 내뱉었어, A에게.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A는 뭐 수치심이 자기가 한 20% 정도 억눌러져 있으면 그만큼 받고 아 맞나 하고 웃으며 넘길 수 있어요. 근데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말로 표현은 안 하지만 이 말이 나감으로 해서 자기 속에 억눌러 놓던 수치심들이 다 건드려지는데 자기들이 억눌러진 양만큼 건드려지는 거지. 그럼 내 말을 듣고 이 옆에 사람이 한 90% 있는 사람이 그 말을 자기한테는 안 했어도 건네서 듣는 그 분위기 속에 있었다면 이 사람은 90%의 충격을 받는 거죠. 90%의 그런 건드려진 거에 대한 분노나 기분 안 좋은 불편한 감정이 확 받고 가는 거죠. 그러면 이들 각자가 헤어져서 집에 가면 기분이 어떨까요? 나를 어떻게 인식할까요? 그 자리에서는 괜찮았지. 근데 이게 한 번으로 끝날 수가 있어요? 절대 끝나지 않겠죠. 왜? 수십 년 동안 나한테 쌓여져 왔고 이게 정리를 안 하면 계속 또 여기서 더 쌓여져 갈 거니까 해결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러면 나중에 관계가 다 틀어지겠죠. 자, 얼마나 끔찍한 일이에요. 그죠? 자, 그러면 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되게 열등감이 있단 말이죠. 열등감이 그 사람 열등감을 꾹꾹 눌러서 그 사람은 열등감이 이렇게 채워져 있어. 그럼 그 사람도 존재 자체가 열등감 덩어리가 되는 거야. 열등감으로 되어져 있음, 그러니까 자, 부정적인 감정이 많이 억압하면 억압할수록 그 사람은 본능적으로 그걸 감추려고 하기 위해서 표면적으로는 완전히 그 반대로 행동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 정말 저 사람이 완벽해 보인다면 한 번쯤, 물론 사람은 믿어야겠지만 한 번쯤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를 내가 내 자신한테 한 번씩 인식시켜줘야 됩니다. 그리고 저 사람이 정말 빈틈없고 정말 너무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봐도 10번을 봐도 한 번도 열등한 모습 없이 항상 막 우월한 모습만 보이면 그 사람은 뒷면에는 또 뭐가 있을지 우리가 한 번쯤은 예측해 볼 수 있겠죠. 자연스러운 게 뭐예요? 파도가 계속 위로만 올라가게 치나요? 파도는 올라갔다 내려갔다. 자연은 항상 이 세상의 만물의 이치를 보여준다고 했죠. 그러면 그 사람이 10번 만나면 10번 다 우월할 수만 없어요.
우월할 때도 있고 열등할 때도 있고 우월할 때도 있고 열등할 때도 있고, 이게 끊임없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파도가 치는 거죠. 우리 모든 사람들이. 그래서 그 사람이 한 5, 6번 우월한 모습을 보였으면 중간에 한두 번은 열등한 모습도 내가 볼 수 있어야지 그게 정말 친밀하고 자연스러운 관계인 거죠.